배우님. 네.
아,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도 베어더뮤지컬에서 제이슨 역할을 맡았던 김재한입니다. 어, 사실 모르겠어요. 음, 너무 많이 아쉬운 마음이 크네요. 어, 관객 여러분들이 뭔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어, 너무 다 좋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뭔가 배우로서 이 마음 한켠에는 또 뭔가 채워지지 못한 그런 갈증이라고 해야 될까요? 관객 여러분들이 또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어, 이번에 두 번째 이제 제이슨으로 참여하게 되면서 부담이 엄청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물론 관객 여러분들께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지만 어, 뭔가 더 새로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좀 많이 임했던 것 같아요. 공연에. 그 여러분들이 실망하지 않게끔 또 여러분들이 아, 또 제이슨의 이런 또 재밌는 점들도 있구나, 이런 포인트들도 있구나 라고 좀 같이 공감하고 느낄 수 있, 있게 좀 연, 연기를 <laughs> 열심히 해봤는데 이번에 어, 또 작년처럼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, 너무 아쉽네요. 여러분들도 많이 아쉬우시죠? <laughs> 또 놀았으면 좋- 좋겠습니다. 또 아, 이렇게 진짜 오디션 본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두 번째 참여를 하고 이렇게 너무 좋은 사람들과 좋은 스태프분들과 좋은 이제 또 저희 쇼플레이, 저희 <laughs> 감사합니다. 쇼플레이. 아, 정말 잘 끝낼 수 있게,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난 관객 여러분들께 제일 감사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객석 하나하나 다 채워주시고 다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지금까지 제이슨의 김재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으로 마지막으로.